그래서 첫 번째는 5가지 보상 플랜이 있는데, 첫 번째는 2 곱하기 20 매트릭스, 그 다음에는 매칭 보너스, 세 번째는 아바타 시스템, 네 번째는 럭키 보너스, 다섯 번째는 gift certificate, 또 호텔 포인트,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는데, 현재 그동안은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하려면 처음에 199불을 내고 199불 그 G포인트였었죠. 근데 이제는 그거는 없애고 setup fee를 없앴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달에 100 G포인트를 내면은 이 프로그램을 쓸 수 있게끔 바꿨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2 곱하기 20 매트릭스 보너스, 2x20 매트릭스 보너스. 이거는 매트릭스는 크게 나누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그 회사에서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쭉 내려가는, 강제로 내려가는 그것이 있고, 또 하나는 나로부터 시작해서 매트릭스가 형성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회사에서 하는 거는요, 위에 사람들은 좋을 수 있지만요, 밑에 사람들은 그 혜택 받으려면 뭐 10년을 기다려도 못 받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는 그 방법을 쓰지 않고 team forced matrix, 팀에서 강제 진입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어느 분을 모시고 오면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컴퓨터가 알아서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많은 사람을 모시고 오면 그만큼 혜택이 크겠죠. 그죠? 또 위에 분이 내 upline이 하면 그분도 두 사람 이상 하면 나한테 밑으로 또 spillover가 내려오겠죠. 그래서 이게 팀으로 하는 겁니다. 팀. 그죠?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2 곱하기 20이에요. 그래서 20레벨까지 내려갈 수가 있는데 내 바로 1레벨에는 두 사람이 들어올 수 있겠죠. 꽉 찼을 때. 그럼 그 사람들이 둘을 하면 그 다음에는 4명이 생기겠죠. 현재까지 6명이 생겼죠. 또 그 다음에 8사람이 들어올 수 있고 현재까지 14명이 쌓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16, 32, 64 쭉 내려가다 보면요, 10단계까지 내려가면은 그동안에 이 안에 2,000명 이상이 쌓여요. 그죠? 물론 다 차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일을 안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100%를 다 찰 수는 없지만 어쨌든 다들 열심히 했을 때는 2,000명 이상이 내 안에 10단계, 10단계 안에 들어올 수 있다는 소리죠. 이런 식으로 쭉 했을 때는 나중에 가면은 이게 2의 제곱이기 때문에 그 숫자가 그야말로 엄청납니다.
20단계 가면요. 그 20단계에서는 100만 개 이상의 코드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다 합하면은 200만 개 이상의 코드가 들어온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 코드당 2불, G2G 포인트를 pay해 드릴 거예요. 2G 포인트 per member. 그렇다면은 두 사람의 2 곱하기 2면 4겠죠. 6 곱하기 2면 10이겠죠. 이런 식으로 내가 이 멤버에서 보면은 곱하기 하면 내가 멤버 패키지를 갖고 있는다 하더라도 4,000G 포인트를 매달 벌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요.
얼마?
물론 다 꽉 찼으면 좋겠지만 예를 들어서
어, 어. 4천.
다 안 찼어요. 100%가 아니고 10%만 찼어요. 그러면은 400불에 4,000불에 10%면 400불이에요. 그죠? 100불 멤버 해서 내가 멤버 100불을 해서 매달 100불은 내지만은 한 달에 4,000불, 아니 400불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결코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에요. 맞죠? 그리고 시니어 멤버는 내가 12단계까지 받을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표가 쭉 이제 참고를 만들어 놨는데 12단계까지 다 2%씩을 내가 매일 받습니다. 매일. 이거는 daily pay예요. 매일 pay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시니어 멤버면은 한 달을 쭉 받아보면은요, 16,000불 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16,000 아니고 10%만 해도, 그죠? 1,600불이에요. 10%만 해도 1,600불을 매달 받습니다. 얼마? 처음에 500불 냈고 그 다음에 매달 100불씩 내는 거 아니에요? 그죠? 시니어 멤버는? 괜찮죠? 제가 볼 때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본전하고도 남아요. 이런 식으로 브론즈는 32,000, 실버는 65,000, 그 다음에 골드는 26만, platinum은 1 million, VIP는 2 million, VVIP는 4 million까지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받으면 좋겠지만은 전 욕심을 <laughs> 여러분들이 그냥 좀 열심히 안 했어, 대충 했어. 그래서 아유, 그냥 1%만 받아 해도 여러분들 VVIP는요 1%만 받아도 매달 이게 얼마예요? 4만 불 이상이 넘어요. 매달. 안 믿겨지시죠? 받아봐야 알아요. <laughs> 이거는 이제 받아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일단 받아보시면은 정말 실감이 날 거예요. 그때부터 더 열심히 하실 텐데 일단 이론적으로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이론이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많이 아니고 한 10%만 받아도 매달 엄청납니다. 두 번째는 매칭 보너스예요. 매칭 보너스는 무슨 소리냐면은 이거는 직접 추천으로 계보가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을 추천했더니 매트릭스 상에서는 바로 밑에 안 붙고 저 밑에 가서 붙을 수도 있어요. 그죠? 나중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는 이 앞에 거는 그야말로 먼저 들어오는 사람이 임자예요. 이 자리는 들어오는 게. 그래서 먼저 빨리빨리 이 위에 자리에 차지하는 게 임자죠. 근데 그 사람들이 내가 나중에 한 사람이 저 밑에 있을 수도 있지만은 그 사람은 또 거기서부터 또 돈을 벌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사람한테 대해서 내가 번 금액의 5%를 받아요. 이것도 매일 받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소개를 했어요. 그 사람이 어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이 번 모든 것에 대해서 또 내가 5%를 받아요. 또 그 사람이 한 5%, 5%, 5%에서 이거는 generation이에요. 5 레벨이 아니고 이건 사실 generation인데 제가 잘 바꿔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직추해서 그 사람들이 번 거에 내가 또 5%를 매일 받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했다 해서 저 밑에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열심히 하면 저는 그 사람이 번 돈의 5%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바타 어카운트. 아바타 여러분들 아시죠? 아바타 영화 다 보셨죠? 아바타라는 것은 나의 복제예요. 요즘은 이제 앞으로 그 메타버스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것들 때문에 아바타라는 것이 우리 삶 속에 이제 깊숙이 들어오는데, 아바타는 나의 또 다른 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은 내가 2 곱하기 20에서 매일 돈을 벌어요. 그죠? 하지만 일주일 동안 번 돈의 30%는 일단 아바타 어카운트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아바타 어카운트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내가 이달에 130불을 벌었어요. 이 아바타 어카운트에 이번 주에 130이 쌓였어요. 그러면은 이번 주가 끝날 때 이 아바타 어카운트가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빈자리를 찾아 들어가서 거기에서 100불을 페이하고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그게 어느 자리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것들이 그 돈이 내 downline을 도와주는 거거든요. downline들의 우리 팀을 도와주는 거예요. 저 밑에 빈자리에 들어가서 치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들어가서 100불을 쏴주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밑에 분들이 다 그 돈을 벌겠죠. 나한테도 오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아바타 어카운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 기록으로 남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 회사가 가져가는 거 아니고 여러분 이게 다 그렇게 해서 페이가 됐다는 것들이 다 이제 저희가 기록이 남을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lucky bonus. Lucky bonus는요, 저희가 이거는 매달 한 번씩 할 건데, 이거는 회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그 트래블 클럽 멤버가 10,000명이 됐다고 가정해 보세요. 10,000명이 100불씩 내면 100만 불이죠. 그죠? 그럼 100만 불의 1%는 10,000불입니다. 그러면은 그 10,000불을 1%, 100만 불의 1% 10,000불을 10사람한테 5%씩 나눠줘요. 얼마죠? 500불이죠.
음,
500불씩 10사람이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3사람한테 10%씩 나눠줘요.
음,
1000불씩 3사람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한 사람이 20%를 받습니다. 그것은 이 사람이 2000불을 받겠죠. 그러면 이제 질문은 이거 누가 받는 거죠? 그건 아무도 몰라요. 어저께 가입한 사람이 1등이 될 수도 있어요. 그야말로 럭키예요. 어떤 사람이 받을지 몰라요.
음,
그죠? 그리고 다음 달에 또 받을 수도 있어요. 그죠? 어떤 사람들은 잭팟도 두 번씩 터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저는 라스베가스에 가서 재미 삼아서 몇 번 해봤지만 한 번도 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안 해요. <laughs> 근데 이 럭키 보너스는 그야말로 매달 저희가 추첨을 합니다. 그럼 이제 어떤 분들이 이제 또 여쭤보실 거예요. 그걸 어떻게 믿죠? 그거는 좀 믿어주세요. 저희가 컴퓨터로 하는 건데, 다 저희가 공지를 할 겁니다. 어느 분이 됐다 공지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컴퓨터로 무작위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달 내가 이달에 들어왔지만은 재수가 좋아서 그야말로 2,000불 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정말 우리가 재밌게 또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이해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Travel Club, Travel Gift Certificate. 이거는 저희 그 Travel Club을 가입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gift certificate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주로 한 일주일 정도 그 어떤 그 리조트예요. 그래서 뭐 거기에 한 3,500군데가 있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셔가지고 이 3,500군데가 내가 가고 싶은 데가 어딘지 쭉 보시고 들어가서 한 일주일 동안을 그 한 가족, 한 4인 가족 중심으로 해서 1년 안에 갔다 오시면 돼요. 그래서 적어도 그 가격이, 소매 가격이 적어도 2,000불 정도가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어디죠? 라고 물어보시면 돼. 저희가 이제 그 사이트도 저희가 다 이제 공개를 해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가고 싶은 데를 골라서 가시면 돼요. 하지만은 이게 이제 공짜로 가는 거지만은 그래도 이 장소에 대해서 비행기표는 제공이 안 되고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tax하고 그 resort fee는 내셔야 돼요. 이 돈은 안 내지만 2,100불 되는 돈은 안 내지만은 거기에 대한 tax하고 fee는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뭐 1년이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돈 많이 버셔가지고 좋은 여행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현재는 지금 저희가 back office를 바꿨습니다. 지금 들어가서 back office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 Travel Club에 들어가서 Travel Club을 누르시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 떠요. 그러면 첫 번째는 Travel Club을 가입하는 방법이에요. 여기 보면 가입하는 방법은 일단 내가 member information에 들어가셔서 나의 이름과 이메일과 전화번호와 주소를 다 기입하셔야 돼요. 이거를 기입 안 하시면은 저희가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199불 안 내시고 49불 95전을 내시면은 이 Travel Club을 가입하게 되세요. 그러니까 적어도 back office에 49불 90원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 없으면은 가입이 안 돼요. 그래서 이쪽에 오른쪽에 가셔가지고 여기 Purchase Now 이 단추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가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날짜로 해서 다음 달부터는 자동적으로 이것이 G포인트로 빼갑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G포인트하고 은행에서 자동적으로 뽑아나갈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를 할 것이고, 한국 같은 경우는 G포인트하고 그 credit card나 debit card로 자동적으로 뽑아나가게 할 거예요. 미국이 아닌 데는 G포인트와 credit card나 debit card로 직불카드로 뽑아갈 수 있게 저희가 지금 준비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travel club을 안 하시고 있는 분들은 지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들어가시면 199불 안 내잖아요. 그죠? 지금 49불 95전 G포인트를 내셔서 이달 말까지 가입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자리는 현재 그 자리가 확보가 됩니다. 근데 다음 이달 안에까지 내 자리를 확보 안 하고 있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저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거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2 곱하기 20 매트릭스는 강제 진입이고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다 자리를 잡고 이제 3월 1일 날부터 시작할 때 이것이 자기 자리가 밑으로 밀려 내려갈 수가 있어요. 지금 가입하시면 본인의 자리를 킵하세요. 꼭 그 자리를 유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가서 딴소리 하시면 안 돼요. 이런 거는 있어요. 나는 뭐 관심이 없다. 그러면 나중에 하셔도 돼요. 근데 나중에 하시면은 그 자리는 보장이 안 돼요. 그래서 근데 지금 이제 이달에 내가 그러면 49불 95 G포인트를 시작하셨어요. 그럼 오늘이 20인가요?
21일.
어쨌든 오늘 그러면 3월 20날 그때부터는 49.95가 아니고 100불씩 빠져나갑니다.
음.
이해되셨죠? 한 달 후에는 그때부터는 100불씩 뽑아나가요. 그래서 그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희가 이제 광고를 많이 낼 거예요. 그래서 오늘 듣지 못한 분들은 많은 분들이 좀 자세히 좀 소개 좀 해주시면 좋겠고, 회사 차원에서도 저희가 광고가 나갈 거예요.
중요해, 중요해.
그래서 한 사람도 못 들었다고 하는 그런 얘기 없도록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많은 질문들이 있으시겠지만은 트래블 클럽이 이제는 우리의 또 커다란 그 수익 구조가 될 거예요. 아까 우리 스티브 김 사장님이 이렇게 설명할 때 참 저희 마음에 다가왔던 것이 뭐냐면은, 우리 회사는 미래 가치에 투자하는 그런 거와 또 현재 수익 구조를
동시에 갖고 있어.
제공하는 회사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한국말이 조금 딸려가지고 저는 그런 단어들이 생각이 안 났는데, 참 잘 설명해 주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우리 회사는 핀코인이나 IMC는 지금 당장 돈 벌자 그런 게 아니에요. 저희가 그거를 가치를 살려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큰 돈을 버세요라는 그런 것이고, 미래 가치고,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이 패밀리 팩과 트래블 클럽을 통해서 돈을 많이 버세요예요.
미래가치.
그죠? 그리고 전에 같지 않고 이제는 저희가 적은 돈으로 많은 사람들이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가 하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좀 회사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다시 한번 좀 기운을 내셔서 2023년도는 정말 우리의 역동적이고 폭발적이고 그리고 우리 회사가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화되는 그런 회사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수고하시는 걸 제가 알아요. 그리고 또 많은 또 센터들이 또 저희들 운영하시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래서 여러분들 수고에 제가 감사드리고, 또 장주실 대표님은 또 다음 한 이틀 후에 또 인도네시아 가셔서 또 금융에 관계된 그런 회사하고 또 미팅을 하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잘 돼서 정말 저희가 인도네시아에서는 이 G포인트라든지 IMC라든지 핀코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저희 리더들은 외국 사람들은 저희가 내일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외국 사람들도 1차적으로 제가 리더들하고 다 미팅을 했는데 미국 사람들이 좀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이번 기회가 저희 회사가 이제 다시 한번 힘을 얻고 폭발적으로 우리가 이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윤근 대표님 마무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Fast Start Superstar 이 Family Pack에 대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우리 프랜시스 윤 회장님께서 소개하시고 강의해 주시면서 한 주간 바쁘게 그리고 좀 폭발적으로 이렇게 이끌어왔는데, 이번 주는 이제 또 트래블 클럽, 여행 클럽에 대한 이 보상 플랜, 또 이 부분을 잘 설명해 주셔서 물론 저희가 다 알아들을 수 없지만은 구체적인 윤곽을 다 알아들은 것 같습니다. 아까 회장님께서 언급하셨고 스티브킹 강사님도 언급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WCL과 함께하는 거에서는 내 인생에 특별히 경제적인 효과가 미래 가치를 주고 또 매일매일은 즐겁고 행복하게 우리가 포인트, G포인트를 보상 플랜을 통해서 받으면서 우리가 함께 나가면은 모든 사람들이 기쁘게 그리고 자기의 미래를 또 남은 인생의 미래 가치를 더 펼쳐나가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끝으로요, 우리가 한번 구호 외치고 이제 마쳐야 되는데, 제가 패밀리팩 강의를 들으면서 이영기 우리 사장님께서 강의하실 때 이 12주를 완성하면은 100불로 시작한 사람이 나중에는 본인이 핀코인, 파이널 코인의 그 투자 가치가 5만 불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게 된다는 플랜을 이렇게 쫙 설명해 주셨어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저는 그때 가슴이 참 벅찼습니다. 광주에서 우리 개인적으로 목표와 꿈이 있다면은 그 누구나 다 우리 핀코인, 그 파이널 코인을 5만 개 정도씩은 다 보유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것들이 운동이 일어났었는데, 그래서 제가 파이널 그러면은 5만 개 이런 목표를 외쳤는데 이 패밀리 팩하고 굉장히 매치가 됐어요. 이 패밀리 팩을 12주를 잘 성공시키면은 정말로 개인적으로 5만 개의 그 핀코인을 보유하는 것도 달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우리가 구호에서는 파이널 그러면 5만 개 이걸 힘차게 외쳐주시고, 두 번째 WCL 회원 멤버예요. 이거는 우리 모두가 함께 가야 돼요. 이건 회장님이 혼자서 외치셔도 안 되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내가 이 회사의 사장이다, 주인의식을 가지고서는 우리가 30만 회원, 올해 안에 30만 회원이 멤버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WCL 그러면 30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G포인트 가맹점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달려왔는데 이 G포인트 유저, 이 유저가 우리가 물론 1000만 그리고 1억 이거 목표는 얼마든지 우리가 지금 세계 글로벌로 나오고 있는데, 올해 목표는 이 G포인트 유저, G포인트 회원이 100만입니다. 그래서 G포인트는 100만. 그 다음에 이제 올해 가장 큰 행사인 우리 벡스코, 이제 세계 리더십 세미나가 있는데 이 컨퍼런스에 우리 2,000명이 훌쩍 넘어야 돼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도 많이 와야 되고 전 세계에 있는 리더들이 모이고 또 이 관심 있는 사람들이 그 자리를 메워서 반드시 도약하는 이 기점이 마련해야 되는 것이 이 벡스코 그 컨퍼런스예요. 그 컨퍼런스의 좌석이 2,000명이기 때문에 벡스코 그러면 2,000명이에요.
자, 이제 한번 구호를 외치고 우리 힘차게 도약하는 마음으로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Final 그러면 5만 개, WCL 30만, G포인트 100만, 백스코 2,000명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 손을 한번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끄신다지만 그 자리에서 크게 외치는 거예요. Final 5만 개, WCL 30만, G포인트 100만, 백스코 2,000명.
5만, 30만, 100만,
예, 지금은 연습이었습니다. 예, 이게 몸에 뵐 때까지 우리가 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제가 마이크 다 오픈했으니까 마이크 오픈하셔도 됩니다.
마이크 오픈했으면 우리 힘차게 한번 오픈하시고, 오픈하신 분 다 마이크 오픈하세요. 그리고 이제, 예, 힘차게 외치고, 제가 구호 준비하면 오른손 한번 들겠습니다. 구호 준비! 야!
열,
오케이. 자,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Final! 5만 개!
5만, 30만,
포인트!
100만,
고!
2,000명.
파이팅!
비디오를 자꾸 해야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힘차게 외치는 소리가 너무 웅장하고 좋았습니다.
Thank you. Bye.
여러분들 가슴에 꿈과 비전을 가지고 그리고 힘차게.
Thank you. 비디오를 안 했네.